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어, 오늘은 슬픈 소식. <laughs> 떡갈고무나무의 잎꽂이가 성공했고 뿌리도 엄청 많이 자랐지만 어, 더 이상의 성장이 안 보여서 지금 이 년이 더 된 것 같은데 제 기억이 불확실해서 잘 모르겠지만, 네. 이제는 얘를 어, 초록별로 보내려고 합니다. 잠깐만요. 음, 성장점이 보였으면 좋았을 텐데 안 보여요. 그래서 잎꽂이 자체는 성공했지만 음, 얘를 이제 보내려고. 아, 사실은 화분이 부족해서요. <laughs> 보여드릴까요? 얘가 뿌리가 어느 정도 발달했나? 음, 얘들도 아이고, 뿌리는 엄청 발달했잖아요. 잎밖에 없어요. 더 성장이 안 보여요, 지금. 그래서 실험은 여기까지로 하고 이 얘는 이제 초록별로 보내고요. 어, 떡갈고무나무 잎사귀의 잎꽂이 뒷면이고요. 앞면이고요. 왜냐면 얘가 진초록이었는데 지금 연두색으로 바뀌고 여기는 말라버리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는 새 잎은 나오지 않고, 그래서 뭐 제가 보내고 화분은 따르, 다른 걸 쓰겠습니다. 음, 슬픈 소식이지만 일단 떡갈고무나무의 잎꽂이는 여기까지로 끝합니다. 감사합니다.